청룡랭킹 시월 남자 배우 부문에서 박지훈은 오 점 영삼 퍼센트로 삼 위를 달리며 배우 겸 가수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다. 데이터로 보면 강점이 뚜렷하다. 작품 활동으로 축적한 연기 호평이 화제성을 끌어올리고 음악 활동이 글로벌 팬 커뮤니티의 참여도를 확장한다. 즉, 연기 음악 투 트랙이 검색량과 소셜 언급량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선순환을 만든다. 팬덤의 결속력도 눈에 띈다. 해외 시간대 릴레이 투표, 실시간 인증 문화, 클립 짤 공유 속도가 빨라 선두권 추격의 탄력이 크다. 무대 장악력과 캐릭터 해석력, 라이브 퍼포먼스와 팬소통 역량이 균형을 이루면서 신규 팬 유입이 꾸준하고 이는 투표 참여로 자연스럽게 전환된다. 브랜드, 행사 섭외에서 믿고 부르는 이름으로 존재감이 커진 점도 수치 뒤의 힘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승 곡선의 모양이다. 마감이 다가올수록 참여율이 가팔라지는 타입이어서 박지훈의 막판 추격 서사는 언제든 재현 가능하다. 정리하면 박지훈은 화제성과 팬동원력을 동시에 가진 보기 드문 멀티플레이어로 청룡랭킹의 무대에서 지금 가장 올라탈 준비가 된 이름이다. 시월 십육일 새벽 한 시 스크린을 비처럼 가르는 수치가 있었다. 청룡랭킹 남자 배우 부문. 화면의 맨 꼭대기에는 차은우와 변우석이 초반 질주를 벌이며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었고 그래프의 곡선은 두 배우의 이름을 따라 높이 솟아 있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 왜냐고 묻는다면 대답은 단순하다. 이 순위는 끝난 결과가 아니라 예고편이기 때문이다. 숨고르기를 마친 중위권, 그 중에서도 박지훈과 추영우라는 두 개의 이름이 번개처럼 번뜩이며 외치고 있었다. 우리도 있다. 바로 그 확신의 한마디가 투표판을 뒤집는 드라마의 일막을 열고 있었다. 오 점 영삼 퍼센트라는 숫자 옆에 적힌 박지훈의 이름은 단지 삼 위를 뜻하지 않았다. 배우이자 가수라는 이중 엔진, 국내외로 뻗은 팬덤의 결속, 무대와 작품을 오가며 쌓아 올린 신뢰의 호흡. 이 모든 요소가 한순간 분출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는 지난 수많은 투표전에서 보아왔다. 조용하던 물결이 소용돌이로 바뀌는 그 순간, 알림 한 번과 공유 한 번이 만들어내는 파급력은 숫자의 얼굴을 바꾸고 어제의 삼 위를 오늘의 선두권으로 밀어 올린다. 박지훈의 표정이 변하고 기사 제목이 변하고 팬들의 타임라인이 변한다. 셀럽챔프 앱을 켜는 손가락이 조금만 빨라지면, 댓글 하나가 투표 안내로 바뀌면, 해외 팬들의 현지 시간에 맞춘 릴레이가 시작되면 점 영삼 퍼센트라는 정적인 숫자는 살아있는 생물처럼 꿈틀거린다. 이 장면을 지켜본 이들은 안다.
그가 쌓아 올린 캐릭터의 결, 무대 위 호흡의 길이, 한 곡과 한 신에 담기는 정확함은 결국 투표판에서도 정밀함으로 증명된다는 사실을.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러나 숫자는 움직인다. 팬덤이 움직일 때 함께. 바로 그 다음 줄 사 점 영사 퍼센트라는 숫자 옆에서 추영우의 이름이 빛난다. 라이징 스타라는 수식어는 쉽게 붙지 않는다. 다만 한 번 붙으면 속도가 붙는다. 신인일 때의 절실함과 주연으로 올라서는 순간의 추진력이 겹쳐질 때 선호가 확신으로, 관심이 지지로, 지지가 행동으로 바뀐다. 지금 추영우가 서 있는 사 위라는 자리는 어쩌면 가장 역동적인 출발선이다. 선두와의 격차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동시다발적인 공략이 가능한 위치. 팬덤의 로드맵이 명확해지는 자리. 스트리밍 인증이 투표 독려로 이어지고 커뮤니티의 일일 미션이 캘린더처럼 돌며분 단위의 리듬을 만든다. 드라마 클립이 바이럴을 일으키는 밤이면 새벽의 표는 늘어난다. 화요일에 에스엔에스 챌린지가 해시태그를 묶어 세력을 넓히는 날이면 수치는 올라간다. 좋아요의 수만큼 투표수가 늘지 않는다고 누가 말했던가. 그 말은 절반만 맞다. 좋아요가 직접 표를 만들지는 않지만 좋아요는 동력을 만든다. 그리고 동력은 표를 만든다. 사 점 영사 퍼센트 옆에 이름이 예고하는 것은 단지 순위 상승이 아니라 상승 속도의 스토리다. 속도감 있는 상승은 회의론을 설득으로 바꾸고 설득은 참여를, 참여는 응집력을 낳는다. 라이징 스타의 진짜 증명은 상위의 트로피만이 아니라 그래프의 곡선을 바꾸는 순간에 있다. 지금 바로 그 순간이 오고 있다. 혹자는 말한다. 선두권의 벽은 두텁다고. 하지만 청룡랭킹의 역사는 늘 마지막에 물었다. 정말 그럴까? 매달 펼쳐진 막판 역전의 아카이브를 떠올려보라. 마감 직전 두 시간의 분당 상승률, 예상 밖의 공동전선, 팬덤 간 상호 독려와 페어링 이벤트, 첫 표의 망설임을 없애는 초보자 가이드, 그리고 해외 시간대의 파도. 이 모든 것이 겹겹이 포개지면 숫자의 저항은 생각보다 빨리 무너진다. 박지훈의 글로벌 팬덤은 이미 행동의 문법을 알고 있다. 도달, engagement, 전환. 세 단어는 마케팅의 용어처럼 보이지만 투표전에서는 하나의 감정이다. 좋아한다. 열광한다. 증명한다.
반면 추영우의 팬덤은 탄탄함을 무기로 한다. 탄탄하다는 것은 조용히 강하다는 뜻이다. 매뉴얼이 있고 암묵지가 있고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소대가 있다. 사람은 늘 늘어나지 않더라도 참여율이 오르면 결과는 달라진다. 새벽에 조용히 찍히는 표들, 점심시간에 몰려드는 표들, 마감 직전 폭주하는 표들. 하루의 리듬이 수치의 박자를 만든다. 그 박자에 맞춰 달리면 삼 위와 사 위의 경계는 비처럼 얇아지고 선두권의 이름들은 갑자기 뒤를 돌아본다. 그리고 묻는다. 어디서부터 따라붙은 거지? 바로 그때 우리도 있다라는 음성이 들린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음성. 신호와 응답이 완성되는 순간이다. 물론 이 전장에는 다른 이름들도 버티고 있다. 오 위 이준혁 이 점 일오 퍼센트, 육 위 김남길 이 퍼센트, 칠 위 정준원 일 점 팔삼, 팔 위 이준호 영 점 구칠 퍼센트, 구 위 박형식 영 점 팔사, 십 위 정혜인 영 점 칠칠, 각자의 세계관, 각자의 필모그래피, 각자의 팬덤이 빼곡하다. 결코 가벼운 이름들이 아니다. 이 라인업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다. 포기란 단어가 어울리지 않는 판이라는 것. 최종 마감은 시월 이십사일 자정, 플랫폼은 셀럽챔프 앱 위 간단 명료한 두 문장이 만들어내는 긴장감은 상상 이상이다. 데드라인은 집중을 낳고 플랫폼은 동시 행동을 가능하게 한다. 팀플이 강한 팬덤, 개별 행동의 밀도가 높은 팬덤, 정보를 빠르게 번역하고 확산하는 팬덤, 캡처와 인증의 문화가 체화된 팬덤. 성격은 다르지만 목적은 하나다. 우리는 우리의 배우를 일 위로 보내겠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간격이 아니라 방향이다. 위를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감각. 그 감각이 유지되면 어떠한 간격도, 심지어 두 자릿수의 격차라도 무너진다. 왜냐하면 투표전에서 간격은 절대값이 아니라 속도의 함수이기 때문이다. 한 시간이 다르게 흘러가고 하루가 분으로 쪼개질수록 간격은 상대가 된다. 상대는 극복될 수 있다. 극복은 곧 서사다. 서사는 팬을 움직인다. 그리고 팬은 표를 움직인다.